엄마가 한라봉 차고.
오, 바삭. 팽현숙 순댓국으로
어,
새우젓 넣네.
여기도 산책 조금 할 수.
포러데이라고 써있네요.
팽현숙 순댓국으로.
어, 걸로 가.
<laughs>
쳐.
쳐봐, 쳐봐, 내비.
그 아저씨 있을까? 최양락 아저씨.
그러게. 있으면 좋겠다.
거기서 주차장에서 가끔씩 일한대. 아, 그러면은 거기서 먹고 카페는 팔당댐 있는 데로 가자.
그래. 그래, 그래, 그러자.
거기에 막 베이커리 맛있는 집 있는 것 같아.
어, 그래, 그래.
이런 데가 많아, 맞아.
그래서, 어, 그래서 뭐 하나 빵 같은 거 먹으면서 커피 마시면 되겠다, 야.
아, 그래, 좋아.
구멍이
과연 맛있을지. 아, 이런 것도 있다. 초코칩 쿠키.
<laughs> 인절미 순대.
인절미. <laughs> 사이드도 있네. 원래 국밥집은 깍두기가 맛있어야 되잖아.
깍두기 하나 먹어.
맛있겠다.
와, 어떻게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냐?
<laughs> 탑을 쌓았어.
그러니까.
깍두기 탑.
아, 맛있겠다, 진짜. 아니, 집에서 김치를 사 먹으니까
고춧가루가
어, 다 먹었니, 산 거?
거의 먹긴 했는데,
거의 다 먹었어.
음, 갈급,
김치 사 먹었다고?
어,
어, 다
갈증나지, 너무.
김치가 없어서.
떨어져서.
어.
잘 먹겠습니다.
어이구.
종류가 조금씩 다 다른데?
음,
그러게.
이건 좀 매콤한 그런가 봐.
음.
나 매콤한 거 먼저 먹어봐.
먹어봐. 응.
엄마 먹어도
못 찍어요.
찍어. 네 맘대로 찍어.
이거, 이거, 이거 찍어도 돼?
음, 음, 맛있어.
응, 먹으면 하지. 음.
오, 맛있겠다. 난 무조건 넣어야지.
넣어야지. 나도 무조건 넣어.
새우젓 넣고 해.
음.
오.
환경을 위해서.
여기도 있고 여기도 두 동인가 봐요.
와플도 있고.
뭐 슈니첼 이런 건 배고플 때 먹으면 배부르겠다.
음, 음. 브런치.
음. 크로플도 하나 시키자.
응, 오케이. 아빠는 바닐라빈 라떼.
달달한 거 한다 했으니까. 그래.
응. 바닐라빈 라떼 따뜻한 거 하나랑 한라봉 차 하나랑.
아인슈페너 아이스 한 잔이야.
그러면 말차 보틀 하나야.
그리고
크로
네네, 크로플이야.
네.
차겠다. 아빠 거 뭐야?
이게 아빠, 엄마가 한라봉 차고, 뭐가 아인슈페너 이게 이거네.
내 거, 어, 그게 내 거야. 아인슈페너.
내 거 따술 거 따술 거다.
이건 뭐야?
어, 이거 아빠 거고, 이거
어, 어. 그건 뭐니?
이거는 그냥 녹차 라떼?
이거는 음 따라
음,
녹차 라떼?
마시라.
엄마, 이게 요즘에 유행하는 거다? 크로플이라고.
음, 음, 어, 맛있겠다, 와플.
나도 처음 먹어봐. 음.
오, 맛있어.
오, 바삭해.
오, 바삭 소리 나. <laughs> 원래 맛있는 거 먹을 때 리액션 해줘야 돼.
그럼, 해줘야 돼.
<laughs>
음, 맛있겠다.
아,
어우, 맛있어.
맛있어?
와플 진짜 맛있어.
맛있다.
음.
얼른
음.
어우, 달콤해.
먹어봐. 말차 보틀 먹어봐야겠어.
갬성으로 따라봐.
갬성으로 어떻게 따라?
<laughs> 갬성 요즘 사람들처럼.
몰라, 갬성.
<laughs>
<laughs> 갬성 없어, 나는.
그냥 들이부어. <laughs> 어, 맛있을 것 같은데?
야, 근데 엄청 많이 준다.
양이 많다.
그러니까.
음, 다 못 따라. 맛있겠다. 포러데이라고 써있네.
응. For a day.
음, Happy New Year.
응. Happy for a day.
음,
먹어봐. 맛은?
음.
맛있어?
어, 이거 그런 느낌이야. 거칠어.
아, 그래? 아, 여기서 직접 한 건가 보다.
그런 것 같아. 아까 자몽이랑 한라봉도 직접 하신다.
여기서 직접 한다 그랬지.
음. 저희 이제 산책하러 나갑니다. <laughs>
아까 흐렸는데 이제 다시 해가 쨍쨍하게.
어,
쨍쨍은 아니고.
살짝.
<laughs> 어, 해가 지금 다시 뜨고 있어서 팔당댐.
시원하고 좋다.
이게 한강이래.
어, 이게 이제 서울까지 쭉 가는 거지?
어, 어.
아, 여기 야외.
여기 이렇게 좀만 더 따뜻해지면 앉아서 바로 이렇게 view를 보면서
해 떨어져도 조명 있어서 예쁘겠다.
어, 조명, 맞아. 조명 예쁠 것 같아. 밤돼도.
응, 그치.
여름에 오면 진짜 좋겠다. 저희는 이제 여기 앞에 한강 따라서 산책 조금 할 수 있는 길이 있어가지고.
응. 걸어봅시다. 어, 근데 여기 보니까 라이딩 하는 사람들도 많아.
어, 맞아.
응.
그 검색하면 팔당댐 라이딩 이게 떠. 어, 어, 어.
음, 여기가 코스구나, 딱.
아, 여기 카페 괜찮다.
이건 안 가져.
미련 갖지 마.